우와, 쌍보급이네 진짜. 오.
애, 애답인데, 애답인데 먹을래?
드시겠다.
<laughs>
어, 어, 이게 안 맞아?
온다.
아, 나 잠깐 루인 풀인 줄 알았는데 루인 세 스쿼드네. 해안가
루인스 해안가도 한 팀.
어, 어...
형님 그쪽에 많아요. 확인.
아저씨 거기 괜찮겠어? 좋은 선택은 아니었는데.
알고 있어. 안 보이는데 그냥 쏘고 쌌거든. <laughs> 와, 이 새끼. 와, 이 잔인한 새끼.
아까 삼거리에 내렸거든. 삼거리 라인인 것 같아, 여기 위에. 집에, 있- 내 앞집, 내 앞집.
어, 멀다 지금.
가는 중.
일 번 핑 집. 한 방에도 하나 있는 것 같은데.
그러니까.
더 위에도 있다. 이 앞에 있는 애는 맞아서 죽었고, 더 위에 있는 애가 살아남았어. 내려온다, 쟤.
어, 너무 멀리 있네. 빨리 가야겠다.
발소리, 발소리.
어, 뭐야? 아,
에, 지우 뒤로 뺄 수 있어? 나 연막이 없어, 지금.
우리 뒤도 봐야 돼? 탐방팀 있었음? 탐방 애들이 이쪽으로 안 와야 되는데. 루인스로 갔겠지?
가사.
나이스.
아, 아, 아까 내 시체 사 배도 있었는데. 다 챙겨 먹었나?
치패드가 아니라, 수직.
산미에서 나올까 안 나올까?
이미 나왔을걸요?
어, 쌍보급이다. 앞에.
잘 모르겠는데. 애들이 있, 있긴 할 텐데 가보죠.
가보자. <laughs> 어, 자, 가야지, 저거는.
저거는 가야지.
저기는 가면 애도 애들이 있을 거 아니야.
우와, 쌍보급이네 진짜. 오.
먹을 때 머리 맞추고. 한,
내가 죽으면 애들 있다고 생각해. 알았지?
저도 갈 건데.
아, 그래? 내가 왼쪽 거임.
어, 좀 더 안전한 걸 드시겠다.
애, 애답인데, 애답인데 먹을래?
<laughs>
먹을래요. 저 에미 샀었는데.
그래. 애답 저기, 애답 저기다 두고 옴. 거기는 뭐임?
여기 엠케이.
어, 그럼 내가 엠케이 쓸래.
네.
거기 팔 배도 있어.
와, 판타스틱하구만.
와, 나 이거, 나 지운 줄 알았어.
제발.
뒤도 있다. 아씨.
하나 확인, 두 명 확인. 안 돼. 핑.
오른쪽, 어, 거기, 거기야, 거기. 오사.
어, 이게 안 맞아? 뒤는 어디에요?
뒤는 잘, 좀 멀었어, 뒤는.
안 보임.
하나 기절.
오, 멋져, 소리.
나이스. 난 뒤쪽 봐야겠다. 막루 쪽? 저기 앞에? 굳이 뭐.
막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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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짚라인이야, 짚라인. 뒤에 삼촌이 좀 봐, 어, 한,
어, 어, 안 보이긴 하는데.
아, 자기장이 너무 좋은데?
어, 자기장 나이스.
어, 쟤, 어, 너무 좋아서 문제인데?
너무 좋은데, 좋아도? 그러니까.
이거 쟤네 다 와야 된다. 와, 근데 이거 어떻게 막냐, 이 라인.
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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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백팔십오, 이백팔십오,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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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둘. 우리 뒤쪽, 뒤쪽, 뒤쪽.
아, 확인, 확인. 아, 확인. 제가, 제가 나 쨘다. 제가 나 쨘다.
거리, 거리, 거리.
여기 이백구십오 방향.
엔더블유.
하나 기절.
나이스.
아, 근데 살릴 거야. 친구가 바로 지나갔어, 옆으로.
나 이쪽으로 좀 뺨.
어, 어,
꼭 들어갔는데.
어, 다, 저, 다, 어, 킬 떠.
거기 있어요, 형님?
얘 바사?
아니, 아니야.
어,
바사 아닐 거야.
이거 기절kill이었나?
기절kill인 것 같은데.
내가, 내가 본 것만 두 명이었거든?
기절kill.
와, 후라이팬 개빡쳐. 왼쪽에 일 번 핑 라인에 있다.
뒤쪽, 뒤쪽.
그건 알아서 해, 해줘. 내가 이쪽 볼게.
아, 무서워.
저기 칠십 방향 라인.
아, 아파. 위에 있어요? 에, 오, 야.
어.
왜 저기 있니?
여기도 있네.
어디에서 맞았어?
오살. 여기 하나 있고, 사 번 핑이 하나 있고. 쟤네만 안 쏘면 되는데. 안 쏜다. 이거. 하나 왼쪽으로 돌아요, 형님.
아, 몰라, 몰라, 몰라.
하나 왼쪽으로 돌아요. 하나는 왼쪽으로 나와. 그쪽 봐주세요, 확실히. 제 앞에 하나 있어요.
내 쪽에 하나 확실히 있는데. 아,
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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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.
나이스.
여기 끝.
내 쪽에 둘.
밑에 있다.
삼 번 나무에 하나, 왼쪽에 하나.
밑에 어디?
몰라.
어?
폭이 날라왔거든, 지금?
나 누웠음?
저 있다, 저 있다, 저 있다.
삼 번 핑에서 올라온다.
이백이십 방향, 이백이십 방향, 넓적 방향 돌.
손 못 대줌?
확인. 이거, 거기까지 못 갈 것 같은데?
까지 못 갈 것 같아. 얘네가 바로 나와.
던질 게 없네, 이제. 위에 있어요? 위에 있네.
위, 위에서, 어, 위에 있다, 위에 있다. 던질 거 필요해? 수류탄 줄까? 자.
네. 나이스.
엄마.
총 아니네?
내가 위, 왼쪽 볼게. 오른쪽 봐줘.
큰일 났네, 이거.
이거 네 명이 스쿼드인 것 같은데?
그니까요.
얘 앞에, 앞에 치코리타, 치코리타. 맨 위에 풀이야.
기절.
오른쪽에 하나 있네. 끝.
오케이.
오, 나이스.
오.
오른, 오른, 어, 오른쪽을, 오른쪽을, 아, 밖 하나, 이거 하나 경박, 아, 밖에 있어서 자기장 밖에 하나가.
아, 다 잡았다. 아, 아, 왼쪽 다 잡았다. 세상.